엄마,
응, 하트 그려, 유민이. 응.
아빠, 먼저, 먼저, 먼저.
유민이 하트 그려봐. 응? 어? 뭘 번져?
유민 믹스하면 누나가 싫어.
누나, 누나 믹스하지 말래. 하지 마.
블루가 없잖아. 누나 블루도 필요했는데. 그럼 누나 이렇게.
<laughs> 뭐, 얘는 뭐 추상화 그리는 가 봐, 그치?
그럼 누나.
<laughs> 하지 마.
민마.
여기 하트, 유민이 하트 칠해줘. 여기 하트 예쁘게, 유민이가.
그럼 이거 믹스하면 어떡해.
아니, 믹스 안 된 대로 하면 되잖아, 소민이가.
초.
유민이 뭐 그릴 거야?
어?
뭐 그릴 거야?
유민아, 케이크 그려봐, 케이크.
케이크?
생일
누나 케이크.
엄마 케이크 그려줄까?
축하합니다. 케이크 그려봐.
엄마 케이크 그려줄까? 유민아, 엄마 케이크 그려.
유나 믹스하면 어떡해?
엄마 케이크 그려줄게.
소민아, 근데 소민이 그 뭐 그린 거야?
케이크 그려줄게.
하우스.
우와, 하우스가 뭔데?
집.
집! 와, 그 집 안에 누구 살아?
유민아, 케이크.
가족.
유민아.
가족, 누구 가족?
유민아, 케이크. 여기다 케이크 있다. 유민아, 케이크.
누구 가족이 살아요? 돼지 가족?
케이크.
응.
곰 가족?
와.
돼지 가족.
돼지 가족.
유민아, 여기 호 불어 생일 축하합니다. 시작.
제두가 한다. 그게 다야?
촛불 몇 개야?
세 개.
예쁘게 이렇게 해줘, 유민이가.
어머.
그만, 비켜, 비켜. 엄마는 잘못했어?
유민이가 그려봐, 그러면은.
또이 그려봐, 또이. 유민이 또이. 이거 다 한 거야? 비켜. 여기 있다.
<clears throat>
그렇지.
우와, 소민이 집 잘 그렸다. 그런데 돼지 가족들은 다 어디 갔어?
다 어디 장식까지죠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장식.
장식?
응.
장식이 뭐야?
꽃.
꽃?
응.
꽃 뭐?
엄마 그게 뭐야?
뭘 것 같아?
수박?
<laughs> 아닌데?
초?
응. 초 그리는 거야. 케이크 그리는 거야. BK.
싫어.
케이크야, 케이크.
싫어. 유민아, 이거 다 못 치면 어떡해.
여기는 딸기도 있고,
너는 나와 이모시키.
네?
이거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야.
유민아, 하지 마.
유민아, 이거 엄마 케이크 한다.
유민.
케이크. 유민이 케이크 좋아하잖아. 엄마 케이크 그리네, 유민이.